오늘은 81편 읽을 차례입니다. 네. 지금 시간이 많이 늦은 시간인데요. 네, 오늘은 불금이었습니다. 네. 일정을 늦게까지 이제 마치고 집에 와서 네, 이것저것 정리를 하고 네, <laughs> 말씀을 읽고 자려고 이렇게 자리에 앉았습니다. 네, 제 옆에는 요즘에 밖에 나가면 날씨도 너무 좋고 다 막 이렇게 자연이 초록초록하게 많이 올라왔잖아요. 꽃들도 또 막 피고, 그래서 이렇게 화분을 네, 이쁘죠? 사봤습니다. 네. 집에 이렇게 조그마한 화분 보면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오늘 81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1편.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실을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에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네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셀라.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치리니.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네, 82편도 한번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82편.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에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에서 재판하시느니라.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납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셀라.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하시는도다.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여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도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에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이니이다. 아멘. 네, 마지막 구절이 <laughs> 인상적이네요. 네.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이다. 이 구절은 이 세상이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 손바닥 안에 다 있다라는 심판의 주관자이신, 네, 그런 의미네요. 네.
또 82편 1절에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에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에서 재판하시느니라. 네. 신들의 모임이 있는데 그 가운데서 재판을 하시면 왕이라는 뜻이죠. 네, 주권이 있다는 뜻이죠. 네. 오늘은 시편 81편과 82편, 네, 두 편을 읽어봤습니다. 네, 여기 또한 아삽의 시이네요. 네. 네, 밤이 많이 늦었는데요. 네, 주무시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늦게 주무시는 분들, 아직 깨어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네, 아직 주무시지 않는 분들이 계시다면, 네, 말씀 들으면서 평안하게 주무시길 바랍니다. 네, 우리의 마음에 평안이 가장 중요하죠. 네, 평안이 바탕이 돼야 또 그 안에서 감사와 기쁨도 흘러넘치는 것 같아요. 네, 오늘 밤도 평안하세요. 샬롬.